당신 치료받아도 완치 안 될 수도 있어. 괜히 돈만 쓰는 거 아니야?
암 판정받은 날 남편이 처음 한 말이었습니다. 항암 치료로 머리카락이 빠지고 구역질에 밤새 뒤척일 때도 그 사람은 한 번도 제 손을 잡아주지 않았어요. 대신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했죠.
우리 사망보험금은 얼마나 나오냐? 보험료는 잘 냈지? 혹시라도 잘못되면 애들은 내가 잘 키울게.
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전 그 사람 걱정할까봐 끝까지 살아보려고 발버둥 쳤습니다. 그런데요. 우연히 본 보험 서류 한 장에 제 심장이 멈출 뻔했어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주시면 충격적인 남편 행태가 공개됩니다. 보험 수익자가 남편이 아니라 남편 회사 여직원이었던 겁니다. 전 모르는 척 치료에만 집중했고 완치 판정받은 날 조용히 이혼 소장을 냈습니다. 그리고 보험회사에 수익자 변경 요청을 제출했어요. 제가 낸 보험이었으니까요. 남편? 아니, 이제 전 남편은 자신이 믿었던 그 여직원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 집, 결혼할 때 저희 부모님이 사준 신집이라 빈몸으로 내쫓아버렸습니다. 사랑은 돈 걱정이 아닙니다. 아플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가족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힘내겠습니다.